어? 이거 어떻게 깼을까? 와, 대단해. 어? 다섯 개 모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그 출구를 찾아가지고 탈출했지? 하늘이 도와서요. <laughs> 아, 그래 솔직히 하는 이거 한 번 깨는데 사 일 걸렸어요. 사 일. 하루에 다섯 시간씩 했는데 계속 죽어가지고 사 일째 될 때쯤에 아마 깼는 걸로 난 기억하거든요. 근데 운이 좋긴 했어 진짜로. 초보자는 이제 애들이 조금 좀 덜 날뛰나? 차이, 뭐가 큰 차이예요? 애들 몬스터 차이인가? 대회자? 오늘은 성역 가겠지. <laughs> 오늘 가겠습니다. 덜 빡세? 오케이, 오른쪽. 오늘은 갑시다. 아, 열쇠를 근데 항상 하나를 먹고 항상 찾아. 어? 두 개를 먹고 찾으면 얼마나 좋아. 응? 대충 위치는 알아요. 아까 일 층이야, 일 층. 일 층. 위치는 정확히 알아. 일 층 어딘가야. 여긴 우선 처음 오는 데거든요, 이쪽은. 우선 이쪽 근처는 아니야. 우선 이쪽 근처에 우선 있지는 않아요. 한층 더 밑에서 이제 다른 방이네. 근데 초보자도 깨진다고 했으니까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 밑에 곡옥 있죠? 이 곡옥은 아마 열쇠를 따가지고 먹는 거니까 요 근처에서 아마 열쇠가 하나 나올 거야. 저쪽 안 돌아봤다. 아니, 오늘 길 막혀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막혀있네.
아직까지 애들이 별 날뛴 그런 게 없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열쇠 하나는 잘 줘. 응? 하나는 기가 막히게 줘. 일 층으로 내려가면 돼. 지금 내가 여기가 몇 층이야? 이 층? 삼 층? 아이, 뭐 헷갈릴 수도 있죠 뭐. 응. 나도 하다가 헷갈리는데. 저도 하다 종종 헷갈려요. 아, 나 더월드가 좀 있으면 좋겠다 진짜로. 응? 더월드가 딱 하나 있으면 좋은데. 아마 여기 가운데 방에 여기 곡곡 있는데 여기 이 방. 어, 맞아 맞아. 열쇠 따는 방. 그러니까 왜 되게 조용한데? 조용할 때 빨리빨리 해야 되거든요. 초보자로 좀 늦게 나오나? 그런 건 또 아닐 텐데. 레버 쪽에 애들이 엄청 많아. 어, 진짜로. 레버 쪽에 애들이 장난이 아니야. 그래서 더월드가 하나가 무조건 있어야 돼. 하나? 어, 하나 무조건 있어야 돼. 근데 그게 약간 랜덤이야 진짜. 너무 랜덤, 랜덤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닌가? 잘못 봤나? 볼일 다 봤으니까 이제 어디서 나가더라? 아, 소리 들린다. 소리 들렸쥬? 아, 근데 더월드 진짜 안 주네.
응? 아, 진짜로요? 안 떠요? 오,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선 한층 내려가야 되나? 여기 층인가? 잠깐만. 음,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확실히 좀 그게 좀 다르네, 다르긴. 내가 한층 내려가야 되는 걸 거야. 아닌가? 물인데? 일 층에 있거든? 레버가? 우선 물속으로 내려가는 데는 쪽은 아니었어. 아, 이 방문이 아마 잠겨있을 거예요, 아마. 잠겨있죠? 방문 문을 열면 아마 지하로 내려가는 데 같은데 뭐지 여기? 항상 잠겨있더라고 여기. 아, 여기 일로 뭐 가나보다. 오케이, 오케이. 수로인가? 저기? 아, 출구 근처야? 여기 아까 왔던 데 같은데? 응? 여기 근처 같은데? 레버? 아닌가? 잠시만 파악 좀 하자. 아, 자꾸 딸랑이만 주냐? <laughs> 어? 아, 자꾸 딸랑이만 줘요, 왜? 이거 어디냐? 물. 아, 잠겨. 잠겨있네. 내려가자. 아까 왔던 데 같은데? 아까 나 전판에 죽을 때 여기서 죽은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여기서 죽었어, 여기서. 경종만 안 뜨면 됨. 그래요, 맞아요. 경종만 안 뜨면 되긴 해. 제일 짜증나. 진짜.
야, 열쇠 아니야? 짜스! 들어갑니다. 여기서 가까운 거, 여기서 여기가 일, 지하, 여기가 물속이니까 한층 아마 올라가서 아마 어딘가 있을 거야. 내 기억으로는. 아마 한층 올라가서 어딘가 있을 것 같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조금씩 파밍하면서 가죠. 어차피 더 월드가 혹시나 필요할 수가 있거든. 애들이 진짜 이지여도 진짜. 아, 여기, 아, 씨, 여기 거기다. 여기 황금곡곡 있는데 혹시 기억하시는 분 있나요? 여기? 여기 황금곡곡 있는데 여기 숨어서 가면 왼쪽에 자, 굳게 닫힌 문 있고 오른쪽에 레버방 있거든? 어딘지 알아 여기. 어? 여기에 황금곡곡. 여기. 여기가 이제 그 황금곡곡을 먹을 수 있는 그곳입니다. 이쪽 물속에. 아, 여기가 아니네. 일로 가야 되네. 저거 문을 열고 여면 저기 안에 굳게 닫힌 문이 있는데 그 굳게 닫힌 문을 열려면 그 반대쪽에 레버방이 있어요. 그 레버방을 여기 위에서 떨어져도 되고 올라간 데가 어딨냐? 깨서 가도 되고. 찾기만 하면 돼. 아우 진짜. 아우 저 아우 아우. 이거 어디지? 아, 여기, 여기 근처 같은데 아닌가?
출구 근처라서 방을 쓰면 출구갈 것 같... 아, 여기 잠겨있다. 좀 이쪽 구역이 아니야. 옆 구역 같은데. 이지는 죽으면 어차피 다시 시작하는 거 아니야? 새로? 아이템도 다시 초기화 안 돼요? 초기화 될 거 아니야. 그렇잖아. 초기화 안 된다고? 아, 진짜로? 어, 개꿀이네. <laughs> 아, 진짜로? 안녕. 숨으면 그만이지롱. <laughs> 아, 초기화 안 돼요? 대박이네. 근데 애들이 확실히 조용하다. 어. 애들이 진짜 확실히 조용해. 죽으면 그냥 다시 하면 되겠다. 어. 근데 죽지 않고 해보겠습니다. 일로 갈까? 일로 갈까? 일로 가보자. 아, 그 삼거리를 찾아야 되는데 그 앞에 레버방 앞에 삼거리가 있거든? 더월드 하나만. 아이고, 열쇠 또 주셨네? 아이고, 열쇠 또 주셨어요.
약간 냄새 비슷한데 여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근데 이거 아까랑 다르단 말이지? 아까 여기 방 기준이었어. 이거 이거 레버 내리는 데 있잖아요. 여기 레버 다섯 개인가? 네 개 내리는데 여기 근처야. 근데 내가 아까 오른쪽 방에서 왔으니까 여기 바로 여기 오른쪽으로 와, 들어가서 한번 가봅시다. 여기 근처다. 애들 개 많은 거 보니 여기 근처야. 응? 여기 근처야. 여기 근처인 것 같아. 백방이야. 여기 근처야 여기. 응? 왠지 나가서 바로 우회전해서 가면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애들이 그래도 야 많이 오진 않는다. 아닌가? 바뀌었나봐. The World. The World. 오케이. 좋았어. 여기 근처인데? 아닌가? 아까랑 또 다른가? 완벽. 오케이. 그 레버 내리는 데 있잖아요. 저 아까 앞에 거기 근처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중앙에 보면 무녀 고공 먹으면 무녀 튀어나오는데 두 군데 중에 내가, 내가 두 군데를 알거든? 나오는 데가?
그러니까. 아, 근데 여기 근처 같아. 아, 또 알바하러 왔어 얘네. 아씨, 자식들 그냥. 반대쪽인가? 아니야, 내려가는 건 아니야. 내려가는 건 아니야. 저긴 아닌 것 같아. 여긴 아니고. 홀리 쉣. 그 삼거리만 찾으면 되거든요. 야, 그래도, 그래도 조금 애들이 그나마 좀 낫다. 순진하다. 응? 순진한데? <laughs> 어야. 오, 오. <laughs> 왜? 다시 하면 돼요, 여러분들. 어차피 다시 하면 돼요. 응? 오케이, 저 앞에 가서 방울 씁시다. 아니, 오히려 또 도와준 걸 수도 있어. 아, 방울을 써라. 응? 아, 근데 벽에 있는데 뭐지? 아, 저게 저렇게 죽는다고? 가서 딱 할 때 레버 내릴 때 덜을 딱 쓰고 떨어지면서 앞으로 열라 뛰면 완벽하죠? 여기 삼, 여기 입구 세 개 있는데 쓰자. 나의 길을 인도하거라. 지하로 내려가는구만. 아, 떨어지는 방향. 맞아 맞아. 그 밑에 보면 나오잖아.
어, 잠깐만. 어딘지 알겠다. 어, 여기 어딘지 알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딘지 알 것 같아. 바로 앞에 삼거리인가? 설마? 아닌가? 아니네. 여기 보이죠, 여러분들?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아, 여기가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어, 어 뭐야. 뭐야. <laughs> 아직이네. 드디어 여러분들, 여기가 바로 성역 가는 그분인가요, 여러분들? 드디어! 드디어. 오케이. 거울 나이스. 얘가 그 진엔딩을 볼 수 있는 바로 그곳입니다. 오. 아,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들고만 있을게요. 아, 나의 곡옥. 여러분들, 여기 황금 곡옥 내가 모은 다섯 개. 어! 뭐야, 뭐야. 어, 어디로 가야 돼? 오. 알겠습니다. 못 가기는 어딨지? 약간 거기, 여기 그 뷰인데? 그 막 밑에 막 짜자자자자 튀어나오는 데 있잖아.
아, 요게 이제 성역에서 이제 계속 나오는 그 꽃입니까? 좋았어. 이거 누르면 돼요? 이거 누르면 돼? 그러니까 초보자가 훨씬 편하네. 저는 그냥 초보자로 그냥 깰걸. 어? 짜스!